조상들의 계시가 손에 있는 엠 문자에 대해 뭐라고 말하나요? 예언이 시작되었습니다. 영성의 깊은 곳에서 보이는 것과 숨겨진 것 사이의 경계가 더욱 미세해질 때 오래된 진리가 드러나며 오직 예리한 시각과 청각을 가진 이들만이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 계시는 손에 특별하고 강력한 흔적을 지닌 이들에 대해 말합니다. 엠 문자입니다. 이는 단순히 무작위로 그어진 선들이 아니라 세월을 거쳐 보호받아온 숨겨진 운명의 상징이며 가장 신비로운 예언자들에 의해 예언되었습니다. 노스트라다무스가 엠 문자를 손바닥에 가진 이들을 위해 예견한 것들이 이미 진행 중입니다. 이제 이러한 예언들을 풀어봅시다. 질문. 당신의 손바닥에 엠 문자가 새겨져 있나요? 그렇다면 댓글에 저는 손바닥에 엠 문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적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저와 같이 당신도 선택된 사람인지 알 수 있습니다. 제 이름은 데이비드입니다. 제 채널은 영성 및 지혜이며 함께 예언들을 밝혀봅시다. 일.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 예언. 손에 엠 기호를 가진 자들은 지도자의 상징을 지니며 어둠의 시기에 안내자가 될 것입니다. 고찰. 노스트라다무스는 손에 엠이 새겨진 사람들은 어려운 시기에 리더가 될 것이라고 예견했습니다. 엠의 숫자 값은 알파벳에서 열세 번째 문자를 의미하며 이는 사, 일 더하기 삼와 관련된 숨겨진 도전을 나타냅니다. 숫자 사는 수비학에서 견고함과 함께 제약을 상징합니다. 점성술은 염소자리 아래에서 태어난 사람들이 책임과 의무를 관장하는 이 시기에 이 부담을 더 강하게 느낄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염소자리의 초승달 동안 이들은 리더십의 시기를 맞이하게 되며 자신의 의무를 받아들여야 할 시점이 될 것입니다. 이 성 말라키아스의 계시, 신비의 수호자. 예언. 손에 엠을 가진 이들에게는 보이지 않는 것들의 비밀을 밝힐 힘이 있다. 반성. 성 말라키아스는 이러한 사람들이 깊은 신비를 지닌 자들임을 나타낸다. 엠은 숫자 십삼과 관련이 있으며 변화와 계시의 힘과 연결된다. 성경은 하늘 나라의 비밀이 선택된 이들에게 드러난다고 언급하고 있으며 마태복음 십삼 시 십일 분, 이는 이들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일 수 있다. 전갈자리에서 새 달이 뜨는 동안 변화의 별자리에서 이들은 이러한 숨겨진 계시에 접근할 수 있을 것이다. 삼. 묵시록의 예언. 새 시대에 선택된 자들. 예언. 손에 엠을 가진 이들은 다가오는 새 왕국에서 봉사하도록 부름받을 것이다. 반성. 묵시록에서 선택된 자들은 봉사하도록 부름받은 이들이다.
M은 숫자 십삼과 같이 오래된 것과 새로운 것 사이의 변화를 상징한다. 수비학은 숫자 이가 이중성과 협력을 나타내며 특히 균형과 정의를 상징하는 천칭자리에서 보름달이 뜨는 동안 중요할 것이라고 제안한다. 사. 메드레 시프턴의 비전, 깨어난 힘. 예언, M을 가진 손은 큰 역경의 시기에 잠재된 힘을 일깨운다. 반성, 메드레 시프턴은 위기 순간에 활성화되는 잠재적인 힘을 언급한다. 숫자 십삼은 M과 연결되어 있으며 죽음과 재탄생을 의미한다. 이는 이들이 깊은 변화를 겪을 것임을 시사한다. 영성에 따르면 일식 동안 이러한 에너지가 강해져 힘의 재생이 일어날 것이다. 오. 에녹서의 예언, 하늘의 신비를 지키는 자들. 예언, 손에 M을 가진 자들은 하늘의 수수께끼를 지키는 자들로서 하늘과 지구 사이의 조화를 유지하기 위해 선택된 이들이다. 반성, 고대의 신비를 드러내는 에녹서에 따르면 손에 M이 새겨진 이들은 하늘의 비밀을 보존하고 해석할 사명이 주어진 자들이다. M은 숫자 십삼과 관련이 있으며 숫자 사로 환원되는데 이는 기초와 구조를 상징하며 이들이 지구에서 영적 균형을 유지할 책임이 있음을 나타낸다. 점성술에 따르면 쌍둥이 자리에서 보름달이 뜨는 동안 소통과 이중성을 상징하는 이 별자리에서 이들은 신의 메시지에 더욱 열려 있으며 이러한 계시를 인류의 선을 위해 전달할 수 있을 것이다. 이 시기는 깊은 명상과 하늘의 계획과의 연결을 찾기에 이상적이며 고대의 지혜를 활용하여 불확실한 시기에 인류를 이끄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육. 에제키엘의 비전, 혼란의 시대의 인도자들. 예언, 손에 M을 가진 자들은 절망의 순간에 방향을 잃은 이들을 인도할 지도자들이 될 것이다. 반성, 에제키엘서에는 길을 잃은 이들을 인도할 예언자들이 언급되어 있다. M은 숫자 십삼과 연관되어 있으며 이들이 큰 혼란의 시기에 행동할 부름을 받을 것임을 나타낸다. 점성술에 따르면 양자리에서 보름달이 뜨는 동안 이들은 주도력과 리더십을 상징하는 이 별자리에서 두드러진 지도자로 부각될 것이다. 칠. 에드가 케이시와 치유자의 길. 예언, 손에 신호를 가진 이들은 손에서 나오는 에너지로 치유하도록 부름받는다. 반성, 케이시는 M을 가진 사람들의 손에서 흐르는 치유 에너지를 언급한다. 숫자 오는 자유와 치유를 상징하며 이는 이러한 사람들이 자연적인 치유 능력을 지니고 있음을 시사한다. 물고기 자리에서 달의 영향은 이 능력을 강화시킬 것이며 특히 보름달 동안 명상과 치유 실천에 집중하는 것이 이상적이다. 팔. 마야의 예언, 새로운 시대의 예언자들. 예언, 손의 상징을 가진 이들은 새로운 시대의 비전가들로서 외면을 넘어서서 본질을 볼 수 있다.
반성. 마야 문화에서 M은 재생의 주기를 나타내며 새로운 생명과 변화를 상징한다. 점성술에서는 우라노스의 영향이 이들에게 주로 작용할 것이며 특히 우라노스가 황소자리를 통과할 때 두드러질 것이다. 이들은 놀라움에 대비하고 혁신을 받아들이는 것이 좋다. 구. 델포이의 신탁, 조상들의 목소리. 예언. 손에 M을 가진 이들은 고대의 지혜를 지니며 미래의 예언을 듣게 된다. 반성. 신탁은 이들이 조상들과의 영적 연결을 통해 다른 세상의 메시지를 듣고 이해할 수 있음을 나타낸다. M은 숫자 사와 연결되며 이는 기반과 땅을 의미한다. 이들은 성스러운 장소에서 명상을 찾으며 특히 처녀자리에서 보름달 기간 동안 명상하는 것이 좋다. 십. 파티마의 예언, 신념의 수호자들. 예언. M을 가진 사람들의 손에서 신념의 불꽃은 영원히 타오를 것입니다. 반성. 흔들리지 않는 신앙은 M이 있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축복입니다. 수비학에서 숫자 칠은 영적이고 내면적인 탐구를 상징하며 이들이 영적 진리를 찾도록 장려할 것입니다. 특히 궁수자리의 초승달 동안 이 숫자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십일. 생제르맹의 예언, 불사의 신비를 지키는 자들. 예언. M을 가진 손 안에 불사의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반성. 승천된 스승 생제르맹은 M을 영적 불사와 연관지었습니다. 무한함과 영원을 상징하는 숫자 팔이 이들의 삶에서 중심적인 힘으로 떠오를 것입니다. 특히 사자자리의 보름달 동안은 영원한 삶에 대한 명상에 적합한 시기입니다. 십이. 다니엘서의 예언, 마지막 날의 지혜자들. 예언. 손에 M을 가진 사람들은 마지막 날의 징후를 해석할 지혜자들이 될 것입니다. 반성. 다니엘서는 종말의 징후를 해석할 지혜자들에 대해 언급합니다. M은 숫자 사와 관련이 있으며 이는 권위와 지혜를 상징하는 타로의 황제 카드와 연결됩니다. 특히 염소자리의 초승달 동안 M을 가진 사람들은 내면의 침묵을 찾아 비전과 지침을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십삼. 멀린의 예언, 잊혀진 마법사들. 예언. M을 가진 사람들의 손 안에는 고대 세계에 잃어버린 마법이 존재합니다. 반성. 멀린은 이 사람들이 고대의 마법과 연결되어 있다고 제안합니다. 숫자 칠은 영적이고 숨겨진 힘을 나타내며 이들의 삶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특히 스코르피오 자리의 초승달 동안 숨겨진 힘과 변화를 상징하는 이 시기에 이들의 마법은 더욱 강력하고 인식될 것입니다. 십사. 테레사 드 아빌라의 비전, 신성한 사랑의 신비가들. 예언. M을 가진 손에서 신성한 사랑은 다른 사람을 돕는 형태로 표현됩니다. 반성. 테레사 드 아빌라는 무조건적인 봉사가 신성한 사랑을 나타내는 방법이라고 논의합니다.
엠은 숫자 사와 연결되어 있으며 이는 이들이 다른 사람들을 돕는 데서 자신의 목적을 찾는다고 제안합니다. 특히 물고기 자리의 보름달 동안 공감의 상징인 이 시기에 이들은 공동체 작업에 헌신해야 합니다. 십오. 호피의 예언, 무지개 전사들. 예언, 손바닥에 엠을 가진 자들은 세계의 평화를 가져올 무지개 전사들이 될 것입니다. 반성, 호피 부족은 무지개 전사들이 평화와 조화를 증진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엠은 숫자 십삼과 관련이 있으며 이는 이들이 변화를 주도하는 존재임을 시사합니다. 점성학에 따르면 혁신과 연대의 상징인 물병자리의 초승달 동안 이들은 평화를 촉진하는 활동에 참여해야 합니다. 예언들은 손바닥에 엠을 가진 이들에게 독특하고 신비로운 운명을 드러냅니다. 각 예언은 숫자학, 점성학, 고대 문서와 연결된 의미 있는 영적 여정을 제시하며 현재 시점에서 희망과 목적의 메시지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계시를 받아들이는 것은 세계를 변화시키기 위한 초대이며 이 신성한 표식을 가진 자들의 운명을 형성하는 보이지 않는 힘에 의해 인도받는 여정을 의미합니다. 손바닥에 엠이 있는 이들은 도전적인 시기를 지나며 인류를 안내할 운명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표시는 단순한 신호가 아니라 지혜, 보호, 조명을 포함하는 인생의 깊은 소명을 위한 부름입니다. 예언들은 미래의 시기가 시험과 함께 영적 성장과 신앙의 갱신을 위한 전례 없는 기회를 제공할 것임을 시사합니다. 이제 수세기 동안 경전과 원고에 숨겨져 있던 지침들이 처음으로 드러나고 해석되었습니다. 함께 탐험해 보겠습니다. 시대의 지시, 고대 지혜와의 연결. 예언들은 엠을 가진 이들이 고대의 스승들과 영적 안내자들과 깊은 영적 연결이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 연결은 성경의 시편과 노스트라다무스의 가르침과 같은 신성한 텍스트에 대한 연구와 명상을 통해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는 불확실한 시기에 명확성과 목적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우주의 이원성 원리, 빛과 어둠의 조화. 예언에서 가장 중요한 계시 중 하나는 우주의 이원성 개념입니다. 손바닥에 엠을 가진 사람들은 자신 안의 빛과 어둠을 통합하는 법을 배워야 하며 어두운 시기에 다른 이들을 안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선 자신의 두려움, 의심, 불안을 직면하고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주 내면을 들여다보며 자신의 그림자를 인식하고 그것을 힘으로 변환하세요. 매일 명상하며 빛과 어둠이 조화롭게 공존하는 내면의 균형을 시각화하세요.
이는 정서적이고 영적인 회복력을 강화하여 모든 도전에 맞설 준비를 하게 할 것입니다. 달의 정렬의 신비, 달의 주기와 동기화. 달은 M을 가진 사람들에게 영적 안내자로 작용합니다. 달의 주기와 함께 자신의 행동과 선택을 조정하면 개인의 힘과 우주와의 조화가 강화됩니다. 예측에 따르면 초승달은 의도를 설정하는 시점이며 보름달은 이를 실현하고 구체화하는 때입니다. 달의 주기에 맞춘 간단한 의식을 개발하세요. 초승달에는 의도를 설정하고 소망을 시각화하세요. 보름달에는 성취를 축하하고 다른 이들과 에너지를 나누세요. 이는 삶의 모든 분야에서 풍요와 성취를 촉진할 것입니다. 보호, 자연 요소의 지혜. 자연은 M을 가진 이들에게 강력한 동맹으로 드러납니다. 예측은 지구, 물, 불, 공기와의 연결이 영혼을 강화하고 영적 보호를 제공한다고 말합니다. 각 요소는 균형과 조화를 이루기 위해 동원할 수 있는 독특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주 야외에서 시간을 보내며 각 요소와 의식적으로 연결하세요. 지구의 확고함, 물의 유연함, 불의 열기, 공기의 가벼움을 느껴보세요. 이는 주위의 보호의 장을 형성하여 어려움에 더 잘 대처할 수 있게 해줍니다. 미래의 관점, 선견지명과 정제된 직관. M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선견지명과 직관적인 인식이 주어집니다. 예측은 이러한 신호가 우주의 메시지이며 나아가야 할 길과 피해야 할 위험에 대한 안내를 제공한다고 말합니다. 옆에 꿈 일기를 두고 일어나자마자 인상을 기록하세요. 받은 상징과 메시지에 대해 명상하며 그들 안에 담긴 가치 있는 방향을 찾으세요. 직관을 신뢰하되 그것이 즉각적인 논리에 도전할 때도 믿으세요. 어려운 시기가 다가오고 있지만 손바닥에 있는 M의 존재는 당신이 이러한 역경을 맞서고 극복하도록 선택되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예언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당신이 이미 다른 사람들을 이끌고 치유하며 영감을 줄 수 있는 힘과 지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는 안내입니다. 이 마크를 가진 사람들의 운명은 절망이 아니라 희망, 갱신, 성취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당신은 어둠 속에 자주 잠겨있는 세상에서 빛의 원천입니다. 각 장애물은 더 강렬하게 빛날 기회를 제공합니다. 준비하고 자신을 강화하며 명심하세요. 당신은 변화를 일으킬 운명을 지닌 사람입니다. 손바닥에 M을 가진 사람들은 인생의 단순한 구경꾼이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과 주변 세계의 운명을 설계하는 건축가들입니다. 이 마크는 책임을 상징하며 내면의 힘은 지혜와 공감을 가지고 행사되어야 한다는 지속적인 상기입니다.
손바닥에 엠은 깊은 신비를 지니고 있습니다. 능력이 클수록 책임도 큽니다. 미래를 형성할 수 있는 힘과 함께 자각과 정직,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을 가지고 행동해야 하는 의무가 따라옵니다. 진정한 힘은 도전을 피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용기를 가지고 도전에 맞서는 데 있습니다. 각 어려움은 숨겨진 기회이며 성장과 다른 사람들을 위한 안내의 기회입니다. 희망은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이들을 밝히기 위한 것입니다. 엠이라는 마크를 가진 사람들은 불확실한 순간에 지속적인 힘의 원천인 그 빛이 될 운명을 지니고 있습니다. 당신의 사명은 명확합니다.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전하고 혼란이 있는 곳에 명확성을 가져오며 두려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전하는 것입니다. 엠 마크는 단순한 상징을 넘어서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것은 위대함을 향한 부름을 의미합니다. 우주가 당신이 인생의 직조에서 독특하고 필수적인 역할을 가지고 있다고 확언하는 것입니다. 비록 길이 도전적일 수 있지만 당신의 여정은 당신이 걸어야 할 길이며 결국 당신은 존엄하고 빛나는 방식으로 당신의 목적을 달성할 것입니다. 절대 잊지 마세요. 엠을 가진 사람들의 운명은 주목받을 만하지만 동시에 많은 의무를 수반합니다. 당신은 희망의 등대이며 세상은 그 어느 때보다도 당신의 빛을 필요로 합니다. 이 영상이 당신에게 영감을 주었다면 아래에 감사의 댓글을 남겨주세요. 질문, 장애물, 궁금증 또는 걱정거리를 나누어도 좋습니다. 함께 소통하고 경험을 공유하는 것을 기대하고 있으며 함께 이 매혹적인 여정에서 발전하고 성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따뜻한 포옹을 보냅니다. 저는 데이빗입니다. 영성과 지혜의 채널에서 당신과 함께할 수 있어 큰 영광입니다. 당신은 빛의 원천이며 최고의 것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의 무한한 잠재력과 우주의 힘을 믿으세요. 당신의 존재는 저에게 소중한 선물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